안녕하세요. 부부상담 전문가 이주은입니다. 오늘은 자녀 중심 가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녀 중심 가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이들에게 투자하는 돈도 굉장히 많이 있고 시간과 어떤 에너지, 정신 모든 것들을 아이들을 좀 더 중심으로 살아가는 보편적인 가정들이 참 우리나라는 많은 편인데요. 아이들이 원하는 것도 있겠으나 사실은 아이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학부형이 되면서 그냥 자동적으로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돈을 버는 것 같고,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뭔가 생활을 하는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뭔가를 더 제공을 하고 모든 관심사가 아이들에게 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어떤 청소년 상담이라든지 자녀들에게 또 성인이 돼서 성인 상담을 하면서 어떻게 성장을 하셨습니까? 라고 이제 성장 과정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분명히 우리들 어떤 성적표라든지 학교 다니는 문제 이런 거에 관심은 갖고 계시지만 정작 내 마음과 내 기분이라든지 내 어떤 정서 상태 이런 거에 대해서는 부모님하고 그렇게 별로 이렇게 크게 나눈 거는 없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보면 자녀 중심 가정 같지만 참 안타깝게 생각이 되어지는 것도 정말 상담실에서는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사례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사례를 보면서 이 이야기를 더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8세 부인이고요. 딸이 두 명이 있습니다. 큰딸은 해외 유학 중이고요. 둘째 딸이 대학을 들어가면서 갑자기 엄마를 멀리하기 시작을 했어요. 작은 딸에게 남자친구가 있는데 엄마인 이 부인은 너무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좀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싶고 도대체 어떤 남자친구를 사귀고 있는지 궁금도 해서 좀 다가가 보려고 하는데 전혀 일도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동안 아이들에게 의지하면서 살아왔던 내 자신이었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 시점이고요. 사업을 하는 남편에 대한 원망이 갑자기 이제 커져가는 겁니다. 남편은 또 그동안 사업을 하면서 자기는 또 자기 자신대로 잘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날부터 남편에게 부인이 원망하는 마음을 갖고 불평불만도 내고 있고 이런 것이 남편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혹스럽고 좀 혼란스럽죠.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세요? 이 케이스를 어떻게 보십니까? 작은 딸은 그래도 엄마하고 많은 부분들을 공유하고 소통을 해왔던 것 같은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하고 이야기를 잘 안 하려고 하고 내 신상에서 벌어지는 크고 작은 문제에 대해서 엄마를 좀 이렇게 멀리하는 것 같은 태도를 내고 있고 분명히 이 어머니는 굉장히 당혹스럽겠죠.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딸이 엄마를 멀리하면서 특히 남자친구 이야기를 안 하고 있는 걸까요?
사례를 점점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들어가 봤더니 엄마가 굉장히 개입을 많이 하는 편인 거예요. 그래서 이 남자친구에 대해서도 엄마가 미주알 고주알 다 알아야지 되고, 그 남자애는 이렇다 저렇다, 뭐 만나지 마라, 뭐 몇 시에 나가서 몇 시에 들어올 거냐, 이런 것들을 체크할 걸 엄마가 어떻게 하실 거를 뻔히 알기 때문에 아예 그냥 그 남자친구에 대해서 엄마 의견은 별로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 모든 것들을 차단하고 멀리하고, 그냥 내 일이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이렇게 딱 라인을 그은 겁니다. 부인은 어떻게 보면은 그게 남자친구를 꼭 알겠다라기보다는 어느 날 갑자기 마음을 둘 곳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런 자기 자신을 보니까 너무 한심하기도 하고 외롭고 슬프고 갑자기 빈 둥지 증후군에 그냥 확 빠져들게 된 겁니다. 이 사례는 자녀 중심 가정으로 생활을 해왔던 사례입니다. 부부 상담에서는 어쩌면 결혼 비즈니스라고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요. 부부 각자가 해야 되는 역할과 기능에 충실하면서 살아왔지, 실제 어떤 부부의 어떤 내용, 부부가 소통하고 부부가 함께 어떤 연동되는 그런 마음을 내면서 살아왔던 그런 케이스는 아니었던 거죠. 이 케이스에서 부인은 계속해서 자녀 중심 가정으로 살고 싶은 거죠. 딸하고 계속 의지도 해보고 싶고, 내가 의지해도 괜찮을 만큼의 어떤 마음의 어떤 곁을 지금 남편에서 찾을 수가 없고, 이렇게 그냥 딸들하고 소통하면서 나는 또 나중에 뭐 손자까지 생기면 그냥 어우렁더우렁 이렇게 잘 살 수 있으려니 라고 했는데, 이게 큰딸은 해외로 가면서 점점 더 멀어진 상황이고, 둘째 딸은 나를 좀 멀리하고 있고, 그래서 이 부인의 이 고충은 말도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된 겁니다. 일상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사실 이제 점점 눈이 어디로 갈까요? 그러니까 남편에게 눈이 자꾸 가게 되는 거죠. 그동안 남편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지? 라고 하는 지난 20여 년의 세월들이 다 함께 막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남편이 굉장히 원망스러워지고, 저 사람은 내 남편이고 내 배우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뭔가 그냥 타이틀이 부부지 내용적으로 정말 부부로 살아오질 않았구나. 남편에게 뭔가 대화를 하려고 하고 남편한테 좀 이렇게 다가가서 남편의 마음까지 이렇게 좀 보려고 이렇게 두들기고 하는데, 이런 남편에 대한 관여가 남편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느 날 갑자기 나를 못 살게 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나한테 계속해서 나를 그냥 그렇게 그냥 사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부터 나한테 굉장히 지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아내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죠. 부인이 조금 변화된 거에 대해서 남편이 굉장히 불편해진 겁니다. 1강에서 말씀드렸던 게 여러분들 생각나시나요? 결혼을 해서 기혼자임에도 불구하고 생활 자체가 미혼자인 분들을 자기중심 가정이라고 제가 지칭한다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댁의 남편 같은 경우가 그냥 기혼자지만 미혼자처럼 그냥 자기 그냥 생활만 이렇게 해오셨던 분인데, 가족들과의 어떤 연동과 소통이 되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개인이 그냥 생활하는 거가 좀 더 만성화된 이런 남편이신데, 부인이 다가가는 것들이 이 남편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다 성장을 하게 되면 그래도 또 아이들과 함께 그냥 또 부부도 또 그냥 자연스럽게 잘 지내려니 라고 생각을 좀 막연하게도 우리가 좀 하고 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생각들을 하시잖아요. 뭐 아이들 뭐 커서 다 자기 짝 만나면 그냥 자기 짝들 찾아서 가겠지. 그러면 뭐 부부가 좀 남는 거 아니겠어? 결국은 남는 건 부부밖에 없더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보편적으로 그냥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살고 있는데요. 실제 이게 생각만큼 꼭 쉽지는 않은 일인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을 좀 떠내보내고 이제 부부만 남았을 적에는 굉장히 어색하고 그 시간이 너무 이렇게 좀 길고 그러니까 황망하게 되는 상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하지? 우리는 뭐를 갖고 우리가 좀 이렇게 즐겁게 재밌게 좀 그래도 좀 보낼 수 있을까? 아, 뭐 이제 와서 뭐 즐겁고 재미는 뭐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이러고 살면 되는 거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참 우리가 이렇게 연결되는 느낌이 참 없는 거예요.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 부부를 연결시켰던 거는 아이들이었었구나, 자녀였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거죠. 그래서 이 공백을 좀 메꿔보려고 좀 취미생활도 좀 한번 같이 해볼까 라고 하지만 그 취미생활 찾는 것부터도 참 쉬운 게 아니에요. 중년의 나이로 가다 보니까 부부의 취미생활을 이제 운동으로 찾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 운동도 참 잘 맞으면은 정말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근데 맞는 운동을 찾는 것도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부부의 어떤 이 마음이 먼저 연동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참 이 뭔가 이렇게 어떤 하나의 뭔가 맞는 것을 취미 활동을 찾는 것도 참 합심되기가 쉽지 않은 부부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사례는 남편이 상담실을 오시지는 않았어요. 그만큼 무슨 얘기일까요? 별로 아쉬운 게 없으신 남편분이신 거죠. 그러니까 부인은 어떻게 보면은 딸들에게서는 이제는 뭔가 등 돌린 것 같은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남편에게서도 내가 지금 다가가기가 좀 쉽지가 않고, 근데 상담을 하면서 알게 된 거가 이 부인의 개념이 타자 중심인 것을 좀 알게 됐어요. 뭐냐면 아이들을 챙기고 남편과 함께 내가 주변 사람들을 챙겼을 때 내가 훨씬 더 보람되고 의미 있는 사람이고 나는 좀 가치로운 삶을 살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이런 개념을 갖고 있으신 부인인 거예요.
상담을 하면서 계속 내면으로 들어가 봤더니 그냥 아, 내가 채워지지 않는 내면의 내용들이 있고 그것을 외부에 있는 사람들에게서 내가 의미 있고 가치로운 나다라는 것을 계속 확인하는 게 나한테 몹시 중요했구나. 이것을 깨달아 가면서 부인이 훨씬 많이 좀 안정이 됐어요. 그리고 자기 내면에 대해서 아, 이제부터라도 내가 내 삶을 좀 살아봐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서 정말 할 말을 남편한테 하기도 해야겠구나. 이것을 깨달으면서 부인은 훨씬 더 안정되어가는 그 과정을 거쳤습니다. 남편이 원망스럽고 정말 밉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감정들이 막 올라와요. 이 감정을 잘 들여다보면 누구 걸까요? 내 거죠. 내 거. 내가 남편에게 원망스러운 마음이 나한테서 올라오고, 남편이 미운 마음이, 감정이 나한테서 올라오고, 이 원망과 미움의 감정에서 내가 휘둘리면서 내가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괴로운 거는 분명히 맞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감정선이 동해서 내가 지금 실제 겪고 있는 건 내 마음이다라는 건 나라는 거죠. 아, 내가 이런 마음들이 있어서 내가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어서 인지 구조가 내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런 지점에 이렇게 맞닿게 되면 나는 화가 나고 원망스럽고 밉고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것을 점점 깨달아 갔을 때 내 마음의 동요가 많이 가라앉고 내 마음이 안정되어 가는 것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안정되었을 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는 남편한테 화나 원망의 마음으로 왜 당신은 나한테 시간을 안 내냐, 왜 우리는 부부 시간이 없냐, 당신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렇게 뭔가 원망과 미움의 감정을 가지고 남편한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직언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이 부인한테 점점 갖춰지는 거예요. 적어도 일주일에 3번은 나랑 같이 저녁을 먹었으면 좋겠어 라고 남편한테 요청을 하는 그 직언을 할 수 있는 내가 되는 게 필요한 거죠. 그러면 남편 입장에서는 다른 건 몰라도 아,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아내하고 저녁 식사를 먹어야겠구나, 이렇게 되면서 부부 시간을 점점 늘려가고, 그리고 또 옛날 얘기도 하게 되고, 부부의 시간들로 인해서 그 자체가 부부 시간을 만들면서 가만히 보니까 우리도 부부 중심으로 조금 살아가고 있는 거구나. 옛날하고는 많이 다르네. 그랬을 때 남편에게 내가 당신에게, 당신이 나에게 이렇게 배려해주고 당신이 이렇게 해줘서 예전 같지 않아서 내가 이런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흐뭇해, 기분이 좋아, 이렇게 되면서 부부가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자녀 중심 가정 이야기를 하면서 사례를 또 보면서 이렇게 여기까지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저 사람한테도 요인이 있겠지만 그럼 나한테는 어떤 요인이 있었을까? 이렇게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면 분명히 그 안에는 해답이 있고 분명히 길이 있다라는 그런 희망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